실기는 그때그때 진짜 위험하지.
그니까. 지금 저랑 같이 재수한 애 있어요.
너랑 같이?
<laughs> 네. <laughs> 나이스. 친구 생겼다.
근데 걔는 예고라며. 그럼 공부하는 애가 아니잖아.
공부는 아니죠.
어.
일 년 더 나랑 같이 고생해주니까.
내 동생, 내 동생도 예고였는데.
전공 뭐였어요?
플룻.
플룻? 대박.
그래서 걔도 진짜 막 경희대 한 명 뽑고 막 다 그렇던데.
맞아요.
부산대도 두 명 뽑고.
뒤실기가
그때 지 연대 가고 싶었는데 연대는 한 명도 안 뽑고.
음,
진짜 얘는 진짜 예체능은 할 게 못 되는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빡세. 자, <clears throat> 백사십이 번 보자. 음, 영부터 이까지 prime이 있고 얘는 x의 fx. 음, 일단은 지금 특징이 뭐냐?
미분이 안 돼요.
미분이 안 돼요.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지금 앞에 두 배가 있잖아. 그지? 두 배.
네.
그러니까 영부 지금 특징이 밑끝이랑 아, 아래 끝이랑 윗끝이 똑같대, 그지?
네.
그렇다는 얘기 붙일 수 있다는 얘기잖아. 근데 앞에 이가 있지?
네. 네.
어, 얘는 넣어버리면 되겠지?
네.
자, 그러면 봅시다. integral 영부터 이까지 x제곱의 f prime x 더하기 이엑스의 fx dx는 이십. 생긴 꼬라지가 뭐야? 생긴 꼬라지가 뭐야?
별로예요.
어?
별로예요.
별로야? 괜찮아, 뭐로 보여?
근데 제가 알아요.
뭐야?
미분된 거예요. 제가 풀었거든요.
오, 오, 미분된 거야 지금.
하하하하.
지금 어떻게 돼 있냐면 x제곱의 에프엑스를 미분을 하면 어때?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미분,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그대로 두고, 이렇게 돼 있는 거야.
아,
하.
오케이? 그래서 얘를 적분을 하면 당연히 얘가 되겠지.
음,
그래서 x제곱의 에프엑스의 영부터 이까지, 그래서 사의 에프이가 얼마냐? 이십이다. 이렇게 풀면 되는 거지.
물,
헐. 짱이죠?
음, 잘 봤다.
헤헤헤. 하하.
그렇다. 맞아요.
뭐? 왜 웃어?
너 아니 원시가 네 견제하는
어? 원식이가 나 견제한다고? 아싸?
아니 너 라이벌이야.
내가 보여줄게.
됐어?
응.
네.
자, 그 다음에 사십삼 번 보자. 자, 얘는 prime x가 지금 일로 지금 나뉘어져 있지? 일에서, 그지? 그럼 얘를 적분을 하면 되잖아.
네.
네.
그럼 에프엑스라는 건, 자, 지금 위에 거 적분하면 x세제곱 마이너스 삼 엑스제곱 플러스 사 엑스 플러스 씨 원, 그 다음에 삼 엑스제곱 마이너스 오 엑스 플러스 씨 투 이렇게 되겠지? 자, 이렇게 됐어. 그리고 에프 영은 영이에요. 그럼 에프 영은 영은 어디다 쓰면 되겠냐? 여기다 쓰면 되겠냐?
네.
x가 일보다 작을 때니까 얘는 그러면 사라지겠지?
네.
그리고 나서는 뭐야? 씨투를 구하기 위해서 우리는 일 대입하면 일 빼기 삼 더하기 사 더하기 아, 는 삼 빼기 오 더하기 씨 투 이렇게 해서 씨투를 구해주면 될 거예요. 그럼 적분은 어떻게 하면 되겠어? 영부터 이까지니까 영부터 일까지는 요거 적분하고 일부터 이까지는 요거 적분하고. 어. 알겠어?
아, 이건 맞췄죠.
음. 자, 그 다음에 사십육 번. 자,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 마이너스 x는요? 이거 어떤 식이냐?
원점 대칭.
어우.
응.
이게 이렇게 나오면 잘 안 보인다. 넘겨봐.
기.
나오지? 이게 뭐야? 기함수라는 거야. 음. 그러니까 기함수가 나왔다라는 얘기는 똑같이 맞춰가지고 영 된다 그거 써먹으라는 얘기잖아. 그지? 지금 어떻게 돼 있냐? 마이너스 삼에서 이까지. 음, 그 다음에 마이너스 이에서 오까지. 어. 그러면 또 그리고 삼에서 오까지로 들어갔어. 음, 봅시다. 마이너스 삼에서 이까지. 그러면 마이너스 삼에서 삼으로 보자. <clears throat> 일단 여기에서 기함수를 써먹으라고 했으니까 마이너스 삼이 여기 나와 있으니까 integral에 마이너스 삼에서 삼까지 에프엑스 이렇게 보자. 근데 지금 여기서는 어 마이너스 삼에서 이까지지, 그지? 그럼 여기서 얘를 이에서 삼, 잠깐만, 마이너스 삼에서 이까지니까 어 맞네. 어 자, 이렇게 하면은 마이너스 삼에서 이까지 맞냐? 맞지? 응. 지금 마이너스 삼에서 요거에다가 요거 빼, 아니죠. 요거 빼면 여기 맞지?
네.
그지? 어, 얘가 얼마? 이다. 이렇게 쓸 수 있겠지. 그러면은 integral 이에서 삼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는 마이너스 이다. 이렇게 될 거고. 자, 이것도 똑같이 한번 해보자. 얘는 integral의 마이너스, 잠깐만, 이에서 삼까지 integral의 마이너스 이에서 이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에다가 integral 이에서 오까지의 에프엑스 디엑스를 하면 열이다. 이렇게 되겠네. 그럼 얘는 날라가고. 자, 그럼 우리가 가지고 있는 건 이에서 삼까지랑 이에서 오까지를 가지고 있고 삼에서 오까지를 구하래. 그럼 요거 두 개? 응, 빼면 되겠지, 그치? 응.
네.
그럼 답은 십이가 되겠네. 다음에 사십팔. 어, 영부터 삼까지를 줬고, 자, 이차 함수라고 줬어. 어, 이차 함수라고 줬다라는 얘기는 에프엑스를 이 차로 잡아야 될지 안 잡아야 될지 한번 생각을 한번 해보자. 지금 나와 있는 거 보자. 에프의 영은 얼마?
영,
이라고, 어, 뭐 하는 거야. 에프의 영은 얼마?
영이요.
영이야. 그지? 분모에다가 집어넣으면 분자에도 집어넣어서 둘 다 영 돼야 되지. 자, 그 다음에 로피탈 하면 f prime의 영은 얼마?
네.
이.
이,
이렇게 두 개 나오겠지? 여기가 됐지? 응. 자, 이렇게 해놓고 영부터 삼까지 디엑스를 한 게 십팔이다. 아, 그럼 이건 에프엑스 잡아야 되겠네. 자, 에프엑스를 잡으면 이렇게 잡힐 거고, 에프 영은 영이니까 비엑스 이렇게 놓고, 그 다음에 f prime x를 하면 이에이엑스 플러스 b 이렇게 되는데, 영 대입하면 b는 이다. 일단 이렇게 나올 거야. 그럼 여기까지 나왔지? 응. 그 다음에는 이제 여기서 대입하면 integral 영부터 삼까지 에이엑스 제곱 플러스 이엑스 dx 한 게 십팔이다. 이렇게 요거까지 하면 a값 나오겠냐? 그 다음에 오십 번. 음, 가는 뭐냐?
이.
나는
일에서
요거지.
네.
그럼 x는 일에 대한 대칭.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일을 기준으로 더한 거나 뺀 거나 지금 똑같다라는 얘기잖아, 그지? x만큼. 음, 그러니까 얘는 x는 일에 대한 대칭이고 주기는 이다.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 놓고 어, 오부터 팔까지. 음, 오부터 팔까지 dx. 그러면 주기가 일이면서, 아, 주기가 이면서 오부터 팔까지. 그러면 주기가 이면, 자, 주기가 이라는 거 한번 생각해보자. 음, 자, 그래프를 대충 일단 해놓으면 일을 기준으로 해서 뭐 아무거나 그리는 거야. 뭐 이렇게 하면은 똑같지, 그치?
네.
그럼 얘가 영이고 얘가 이지? 그럼 이렇게 하면 또 똑같이 이런 식으로 되겠지, 그치?
네.
음. 그러면은 이씩 이씩 빼버리면 쟤를 영부터 백까지니까 integral 일부터 사까지 에프엑스 디엑스라고 쓸 수 있겠네. 근데 굳이 이거를 이렇게 할 필요가 있나? 음... 자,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지금 넓이가 육이니까 얘를 이, 이, 이로 그냥 해버리면 되겠냐?
네.
이렇게? 음. 자, 그러면 일부터 얼마, 얼마까지 하지? 영부터 백까지래.
네.
그럼 몇 개야? 영부터 백까지면 이 이가 몇 개겠어?
이가 백.
어, 영부터 백까지면 영부터 일까지가 지금 이잖아, 그지?
네.
그지? 그럼 답은 그냥
이백.
다시 영부터 백까지라는 얘기는 지금 영부터 일까지가 이잖아.
네.
네.
맞지? 그러면 다시 쓰면 어떻게 하면 되겠어? integral 영부터 일까지를 몇 개? 백 개.
음,
이렇게 해주면 되겠지. 어. 그래서 답은 이백! 이렇게 될 거야. 그 다음에 오십이 번. 아, 오늘 진짜 중요한데. 나중에 정적분 활용 공식 알려줄 건데.
어렵게 안 봐봐요.
몰라, 안 해봤어. 좀 저기 있잖아.
좀 해볼까요?
어.
맞았어, 맞았어.
어.
자, 부정적분 에프엑스, large fx 마이너스 x fx 어쩌고저쩌고 이렇게 됐을 때 저거다가 그러면 우리가 나와 있을까 한번 해보자. 일단 얘 한번 해보자. Large fx 있으니까 미분을 해야 되겠지? 그럼 에프엑스에 마이너스 앞에 거 미분하고 그냥 쓰고 앞에 거 그대로 두고 뒤에 거 쓰고 한 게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다 이렇게 될 거야. 어, 날라가네. 그럼 마이너스 x로 묶어내면, 아, 지워버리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팔 이렇게 되겠네. 음. 자, 이것도 위에 것도 적어보자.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x 플러스 이에
F
음, f의 x제곱 마이너스 f의 사 이렇게 되겠지.
네.
자, 그다음에 x에 대입하면 영 되지.
네.
여기도 위에 거 대입하면 당연히 영 되겠지 뭐.
네.
자, 그 다음에 어떻게 쓰면 요거 미분하면 f의 x제곱에 이엑스.
네. 네.
오케이? 합성함수 미분 됐어? 어. 그 다음에 에프사는 영. 어. Limit x가 마이너스 이로 갈 때. 그래서 f의 요거 계산한 마이너스 사 곱하기 f의 사를 구하시오라는 얘기네. 자, 근데 지금 f prime x를 우린 주고 있다, 그지? 그럼 에프엑스를 구하자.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제곱이니까 이분의 삼 엑스 제곱 플러스 팔 엑스 플러스 씨니까 그냥 슉 대입하면 일 되겠지. 그냥 fx 나온다, 그치? 응. 자, 그 다음에 오십사 번 뭐니? 이거는. 아니 뭐야, 평미분이잖아.
오십사 번 괜찮습니다, 이제.
오, 좋아. 다음이야 오십오 번. 뭘 얘기하는지 보자. 자, 영부터 이까지 적분한 거랑 영부터 일까지 적분한 거랑 일부터 이까지 적분한 게 똑같대. 음, 영부터 이까지 적분한 거, 영부터 일까지, 일부터 이까지.
음... 이차함수라고 했으니까 일단 얘부터 한번 잡아보자. integral 영부터 이까지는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에프엑스 이렇게 되잖아.
네.
근데 이거 두 개 날라가지. 똑같다 했으니까. 맞지? 그럼 integral 영부터 일까지 F, 아, 이거는 식이 되게 많이 만들어지겠는데? 일단 이런 식으로 될 거야. 그지?
네.
그러니까 지금 inte 지금 식을 두 개만 만들면 되잖아. 에프엑스가 지금 x제곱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b로 잡아놓고 그럼 식 두 개만 만들면 되잖아.
네.
그럼 요거로 하면은 뭐 에이비에 관한 식이 나올 거고, 그럼 얘도 아마 영이겠지, 그지? 어, 그래서 그냥 단순 계산 문제였어. 껐다 켜가지고 식은 따로 해야지.
지금 휴식 시간이에요?
아니.